옛날 해리포터의 움직이는 그림과 같은 경험이 현실로 다가왔다고 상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텍스트나 이미지만 있으면 에이아이가 마치 마법처럼 동영상을 만들어내는데 이 마법의 문이 열린 곳이 바로 런웨이입니다. 자, 함께 그 마법을 체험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놀라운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아주 간편하게 동영상을 생성해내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문가들의 영역이었던 동영상 제작이 어떤 마법처럼 누구나 손쉽게 시작할 수 있는 세상이 열렸습니다. 바로 런웨이를 활용한 에이아이 동영상 제작인데요. 이 런웨이를 이용하는 것은 정말 간단합니다. 별도의 학습이나 전문 지식이 필요 없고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동영상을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럼 에이아이 동영상 제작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런웨이 웹사이트에 먼저 접속을 해주세요. 접속 링크는 영상 하단을 참고해 주세요. 하단에 블로그 링크도 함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Try Runway for Free 버튼을 누르면서 시작을 합니다. 구글이나 애플 계정이 있으면 바로 연결하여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요. 런웨이는 이미지 혹은 텍스트를 활용해서 동영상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총 세 가지 옵션을 제공하는데요. 첫 번째는 텍스트 프롬프트를 활용한 동영상 생성 방법, 두 번째는 직접 이미지를 선택해서 동영상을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지와 텍스트를 동시에 활용해서 동영상을 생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텍스트를 활용해서 동영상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 창에 다음과 같이 입력해 보겠습니다. 동영상 제작에는 대략 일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자, 다음과 같이 사 초짜리 동영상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번에는 이미지를 활용해서 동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버튼을 클릭해서 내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방금 전과 같이 Gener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역시 동영상 제작에는 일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참고로 에이아이 동영상 생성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에이아이로 제작한 이미지는 높은 퀄리티로 동영상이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사 초짜리 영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럽죠? 아래 설정에서 General Motion 수치를 올리면 영상의 움직임이 더 증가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올리시면 이미지가 왜곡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미지와 텍스트를 함께 활용해 보겠습니다. 제 컴퓨터에 있는 클레오파트라 사진을 업로드하고 프롬프트는 다음과 같이 입력하겠습니다. 옵션에 Interpolate 버튼을 체크해 주세요. 이 옵션은 동영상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연출되게 만들어줍니다. 이와 같이 이미지에 프롬프트를 더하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원하는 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이 잘 완성되었네요. 현재 버전으로는 최대 팔 초까지 영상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런웨이는 현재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비교 설명을 드리면 무료 버전은 사용한 크레딧이 현재 백이십오로 제한이 되어 있고 클라우드 저장 공간은 오 기가까지 허용이 됩니다. 스탠다드 플랜은 크레딧이 육백이십오까지 증가하고 클라우드 저장 공간은 백 기가까지 확대가 됩니다. 프로 버전은 그 상위 단계고요. 마지막으로 Unlimited, 무제한 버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유료 버전이 존재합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자, 이런 런웨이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컨텐츠 제작이나 창의성을 발현해서 연구 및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마법사 같은 존재죠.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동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러한 에이아이 기술은 정말 놀라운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런웨이를 통해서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한번 시작해보세요. 이제는 누구나 창의성에 참여할 수 있는 디지털 세상이 열렸습니다. 함께 여정을 떠나보시죠.